뒤돌아보며 너의 생각을 떠올린 게 언제였더라. 숨가쁘게 사는 건 무디게 했어. 끝나지 않을 것만 같던 그리움.
목소리 크신 분들 이런 노래 이렇게 부드럽게 약하게 부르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하려고 일부러
뒤돌아보며 너의 모습을
호흡 비율 높이고 그러시잖아요. 이런 식으로요. 이러면 호흡 다 빠지고 난리 난다 이거죠. 바로 완전 꿀팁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사실 엄청나게 최적화된 연습 장소가 있어요. 바로 집입니다. 여러분들은 편하게 소리를 지를 곳이 아니라 큰 소리를 못 내는 눈치 보는 곳에 가야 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뒤돌아보며 음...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게 된다고요. 흥얼거린다고요. 허밍도 하게 되고 이게 바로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필요한 겁니다. 꼭 해보세요. 그럼 끝. 구독해라!